안녕하세요 여러분, 부자오빠입니다. 어, 오늘 삼성전자에게 정말 빅뉴스가 하나 떠서 제가 그냥 넘어갈 수가 없네요. 삼성전자가 차량용 반도체 시장에도 이미 진출해 있거든요. 어, 그런데 무려 테슬라와 어, 손을 잡았습니다. 뭐 지엠도 아니고 포드도 아니고 무려 테슬라입니다. 테슬라 하면 뭐 자타가 공인하는 세계 일 위 전기차 어, 업체고요. 시총으로 따지면 뭐 삼성전자보다도 훨씬 더 어, 큰 기업입니다. 아, 물론 삼성전자가 테슬라에 칩을 공급한 것은 처음은 아닙니다. 십사 나노 반도체는 이미 공급을 해왔었는데, 어, 지금 기사에서 언급하는 것은 오 나노 반도체입니다. 끼리끼리 논다는 말이 있는데 삼성전자와 테슬라가 손을 잡고, 어, 완전 자율차를 위해서 오 나노급 차량용 반도체를 개발을 합니다. 최고의 기업끼리 만난 만큼, 어, 이게 업계에 미치는 파장은 결코 작지 않을 겁니다. 관련 업계에 따르면 삼성전자 파운드리 사업부는, 어, 테슬라의 자율주행차에 사용될 오 나노급 시스템 반도체를 열심히 연구 개발하고 있다고 합니다. 현재 오 나노를 만들 수 있는 기업은 삼성전자와 TSMC가 유일하죠. 어, 우리가 보통 칠 나노 이하부터는 초미세 공정이라고 하는데 사실 칠 나노만 해도, 어, 삼성전자와 TSMC를 제외하고는 그 어떤 기업도 이 반도체를 만들 수가 없습니다. 칠 나노만 해도 대단한 건데, 어, 지금 삼성전자는 칠 나노를 건너뛰고 바로 오 나노로 직행을 하고 있거든요. 어, TSMC는 지난해 오월에, 어, 이미 세계 최초로 칠 나노급 차량용 설계 플랫폼을 공개를 했습니다. 삼성전자보다 더 빠른 건데 여기에 위기감을 느꼈는지, 어, 칠 나노를 건너뛰고, 어, 곧바로 오 나노로 직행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미세공정에서 TSMC와 치열하게 경쟁을 하고 있다 보니까, 어, 삼성전자가 좀 마음이 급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만약에 TSMC보다 오 나노를 먼저 개발을 하면, 어, 이게 또 업계에 미치는 파장이 클 수 있거든요. 어, 오 나노면 당연히 이유브이 공정이 적용되는 것이고요. 기존의 불화 아르곤에 비해서, 어, 파장이 짧기 때문에 훨씬 더 세밀한 회로 패턴을 새길 수가 있죠. 어, 더구나 오 나노면 현존하는 최고 기술력이기 때문에 기존의 십사 나노와 비교해서 성능 당연히 뛰어나고요. 전기도 적게 먹고 발열도 적게 나기 때문에 가격 비싼 거 빼고는 모든 면에서 다 좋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번에 협력하는 분야는 인포테인먼트 제품군이거든요. 인포테인먼트는 인포메이션과 엔터테인먼트의 합성어입니다. 인포메이션은 정보고 엔터테인먼트는 오락이니까 정보와 오락이 결합이 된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뭐 차 안에서 게임을 하거나 영화를 보거나 뭐 음악을 듣거나 뭐 이런 것도 인포테인먼트의 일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여기 기사에 보시면 영어로 아이브이아이라고 되어 있는데 In Vehicle Infotainment의 약자입니다. 차 안에서 즐기는 인포테인먼트라고 해석을 할 수 있겠죠. 어, 그래서 보통 아이브이아이 하면 프로세서와 엔피유, 그리고 보안 집적 회로, 메모리와 디스플레이 구동 칩까지 굉장히 다양한 반도체가 쓰입니다. 디스플레이 구동 칩은 디디아이라고도 하는데 어, 이것은 우리가 디스플레이의 어떤 것을 표현할 때 화소의 위치와 색상을 표현하는 반도체입니다. 삼성전자가 디디아이를 세계에서 가장 잘 만들고 점유율도 가장 높죠. 중국에서 이거를 자체 개발하려고 엄청나게 노력을 하고 있는데 뭐 생각보다 잘 되지 않고 있죠. 참고로 삼성전자는 십팔 년 연속 디디아이 세계 일 위 업체입니다. 디디아이는 생소하신 분들도 많으실 텐데 어, 정말 삼성전자는 별걸 다 일 위를 하고 있습니다. 뭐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D램이나 낸드플래시 외에도 어, 정말 많은 분야에서 어, 삼성전자는 일 위를 하고 있죠. 어, 삼성전자가 뭐 점유율은 높지 않지만 그래도 엑시노스 오토라는 차량용 반도체를 어, 이미 양산을 해오고 있습니다. 독일 아우디에도 어, 차량용 반도체인 엑시노스 오토 브이나인을 이미 공급을 하고 있죠. 차량용 반도체 얘기를 하니까 어, 갑자기 엔엑스피 반도체가 생각이 나는데, 이 네덜란드의 엔엑스피 반도체는 어, 현재 차량용 반도체 부분에서 세계 일 위를 하고 있는 업체인데요. 삼성전자가 인수할 수도 있다는 얘기가 예전부터 흘러나오고 있는데 뭐 아직까지 공식적으로 발표된 적은 없습니다. 어, 이렇게 루머가 나온다는 것 자체가 사실 그만큼 삼성전자의 자본력이 된다는 뜻이기도 하고요. 삼성전자가 인수를 했을 경우 어, 분명히 경쟁력을 끌어올리는데 도움이 되는 업체이기 때문일 겁니다. 테슬라의 오 나노 반도체를 공급하는 것으로 봐서는 어, 분명히 차량용 반도체에 관심이 많이 있는 것이고요. 미래 성장 동력으로 점찍었다는 뜻입니다. 만약에 삼성전자에서 엔엑스피 반도체를 인수하게 된다면 어, 단숨에 업계 일 위로 어, 올라서게 됩니다. 지금 엔엑스피 반도체의 몸값이 한 오십조 정도 하는데 어, 사실 삼성전자가 돈은 충분히 되죠. 현재 백십조를 들고 있기 때문에 사고도 충분히 남지만 어, 사실 주주 친화 정책으로 인해서 배당금을 분명히 확대를 할 것이고 파운드리에도 막대한 투자금을 쏟아붓고 있기 때문에 어, 사실 그렇게 여유가 있는 상황은 아닐 겁니다. 최근 뉴스를 보면 미국에 삼십조를 들여서 반도체 공장을 짓는다는 얘기가 있고요. 이미 국내에도 올해만 십조를 투자를 합니다. 만약에 미국에 정말 삼십조를 투자를 한다면 어, 파운드리에만 사십조를 투자한다는 얘기고요. 엔엑스피 반도체까지 인수하게 되면 거의 백조에 육박합니다.
어, 그래서 삼성 입장에서 아무리 현금 백조 이상을 들고 있다고 해도 이 모든 것들을 한 번에 처리하기에는 사실 무리가 있죠. 어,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엔엑스피 반도체를 인수하면 정말 좋을 것 같은데 이상하게 소문만 무성하고 뭐 삼성에서 이렇다 할 제스처를 취한 적은 한 번도 없습니다. 어쨌든 테슬라와 계속 좋은 관계를 이어나가고 있다는 것은 삼성전자에게는 당연히 호재이고요. 십사 나노를 넘어서 오 나노까지 개발을 하고 있으니까 파운드리 점유율을 끌어올리는데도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아, 오늘 삼성전자 주가를 보니까 초반에 마이너스까지 전환이 됐다가, 어, 지금 이 퍼센트 넘게 그래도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열두 시 오십일 분 기준으로 팔만 팔천육백 원. 아, 아쉽게 구만 원은 터치하지 못했는데 조금 더 힘을 내서 기분 좋게 오늘 구만 원 찍고, 어, 이번 달 안으로 십만 원 찍으면 좋을 것 같긴 한데 아직 수량을 많이 못 모으신 분들은 오히려 주가가 천천히 오르기를 바라시겠죠. 삼성전자는 정말 특이하게, 어, 주가가 오르지 않기를 바라는 분들이 더 많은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장기 투자자분들이 많으시다 보니까, 어, 당장의 시세 차익으로 이득을 보는 것보다 수량을 더 모으는데 관심이 많으신 것 같습니다. 이런 마인드로 아마 십 년 이상을 버티신다면, 어, 분명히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적어도 단타보다는 성공 확률이 훨씬 높을 겁니다. 수량을 더 모으기 위해서 오히려 주가가 천천히 오르기를 바라시는 분들은, 어, 그 마음 변치 마시고 장기 투자에 꼭 성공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좋은 소식 전해드렸으니까요. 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